네, 반갑습니다. 아마 잊고 사시겠지만 이번 주 화요일, 오늘이 이십일 일이고 내일 모레 이십삼 일이 춘분입니다. 벌써. 아이고 덥다 덥다 하던 게 엊그제인데 벌써 가을의 한복판이에요. 춘분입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이죠. 이제 어느덧 우리가 가을의 한복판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이 지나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추석을 앞두고 온 나라가 북적이겠지요. 아직 연휴는 한 주 더 있어야 시작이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좋은 계절에 여러분의 가정에도 좋은 일들이 줄줄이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신기한 물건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십팔 세기 이전 사람들은요, 증기기관의 힘으로 배가 다니고 열차가 다니는 세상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배를 띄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 사람이 노를 저어서 갑니다. 기껏 이용한다고 해봐야 바람을 이용해서 돛을 달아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증기기관차가 그 철마가 사람을 가득 태우고 칙칙푹푹 칙칙푹푹 움직인다고 하는 생각 꿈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거 불과 이백여 년 전이에요. 또한 자동차를 타고 사람들이 빠르게 왕래하는 것, 이것도 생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제 아버지께서 서울에 걸어서 갔다 온 얘기를 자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서울 갔다 올 때도 걸어서 갔다 오는 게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이게 불과 백 년 전 일이잖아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옛날 일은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일반인들이 컴퓨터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것은 사십 년 전 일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저도 처음 컴퓨터를 사용을 했습니다만은 뭐 그것도 일반인들이 다 사용한 건 아니고요. 컴퓨터를 공부하는 사람들, 관심 있는 사람들이 컴퓨터를 처음 구경하기 시작한 게 사십 년 전이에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삼십 년 전의 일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딱 삼십 년 전이죠. 그때에 제가 미국에 가서 미국 어느 교회에 설교를 하면서 부흥 집회를 인도를 했는데, 그때 인터넷 얘기를 했더니 그 사람들이 물론 한인 교포들도 있고 미국인도 있었습니다만 인터넷이 뭐예요? 그러던 시절이에요. 그리고 구식 휴대전화가 있었지요, 있기는. 그러다가 그것이 스마트폰으로 바뀌기 시작한 거. 이거는 불과 십오, 육 년 전의 일입니다. 자, 지금은 너도 나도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을 달고 다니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그것도 불과 얼마 전에 시작된 일이에요. 제 장모님이 몇 년, 한 십여 년, 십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만은 그때 살아계실 때 제 차를 타고 어디를 다니시면 내비게이션이 안내를 하잖아요. 얼마나 신기하셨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저 여자가 그거를 이 길을 다 알고 저렇게 안내를 하느냐 하는 그런 신기함을 자주 표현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위성 항법 장치라고 하는 거죠. gps, Global Positioning System, 위성 항법 장치. 이게 지피에스인데 위성에서 내 차의 경도와 위도를 확인하면 지상에 있는 컴퓨터가 지도상의 위치를 잡아서 길을 안내해 주는 그런 원리 아닙니까? 오래전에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택시를 잡으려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서 있던 빌딩 옥상에서, 옥상에 있던 사람이 보니까 그 사람이 서 있는 반대쪽에서는 택시가 줄을 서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건물 반대쪽에 있는 이 사람은 택시 잡으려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길에 서 있는 사람은 반대쪽 사정을 몰라서 속이 타들어가지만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사람은 그 사람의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답답합니다. 지난주에 제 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저기 광평동에 있는 서비스 센터에 갖다 맡기니까 이거 그냥 빠르게 안 된대요. 한 세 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세 시간을 거기 앉아 있을 수도 없고 해서 집에 오는데 차가 없으니까 택시를 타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전에는 이 폰이 있을 때는 그냥 막 카카오 택시 부르면 즉시 즉시 어느 정확한 위치까지 딱 차가 와서 대기를 하는데 이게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길거리에 나가서 잡아야 되잖아요. 도무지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리 왔다가 저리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겨우겨우 잡아서 어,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만은 이게 GPS를 이용하는 거하고 그냥 눈으로 보고 그런 기능을 어, 사용하지 않고 사는 거하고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아래에서 보는 것과 위에서 보는 것의 차이입니다. 높이의 차이예요. GPS는 옥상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위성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위치를 잡아주지요. 그 덕에 요즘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택시 잡을 때도 뭐 전화도 안 하지만 자주 안 합니다. 그냥 어플 가지고 다다다다 누르면 정확한 위치까지 오지요, 택시가. 거기다가 지금 미국하고 중국에서는 무인 택시가 돌아다닙니다. 사람이 없, 운전사가 없는 택시가 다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렌터카 이용도 하고, 뭐, 그러니까 렌터카 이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옛날에는 렌터카 가게를 찾아가서 거기서 차를 골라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렌터카 이용하려면 뭐 자동으로 오는 경우 우리나라는 아직 없지만은 가장 가까이 있는 데를 안내해 줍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차 문을 열고 목적지까지 타고 가서 또 거기서 차를 놓고 내리면 그만이에요.
자, 이 원리를요, 그저 위치 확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조금 확대해 보면 우리가 높은, 우리가 더, 좀 더 높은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밑에 바닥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행동하는 거하고 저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전체를 바라보면서 아, 어디로 가서 뭘 하면 좋을까, 돈이 어디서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걸 파악하고 움직이는 거하고 그렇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몇 년 전에 누가 에스엔에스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올린 걸 봤는데요. 실제 있었던 얘기인데 일본의 어떤 기업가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진짜 이런 일이 있는가 싶어서 찾아봤더니 뭐 벌써 티비에서도 소개가 되었고 언론에서도 꽤 유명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한 회사 사장이 과장을 뽑고 있었습니다. 과장, 그러면 그래도 이 직급이 중간 정도 이상 되는 직책 아닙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력서부터 갖다 놓고 그동안의 근무 성적이라든지 이런 실적표들을 참고해서 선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전 직원들의 이름이 적힌 이 쪽지를 모아서 들고는 그 종이 뭉치를 선풍기 바람에다 휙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있는 종이를 집어다가 이름을 펼치고 음, 이 사람이야. 자, 얘가 과장이다. 그랬어요. 설마 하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랬답니다. 도무지 왜 그랬을까? 이 사장은 바로 일본의 탄탄한 중소기업인 미라이 공업사라는, 미라이 공업사라는 회사의 사장이었어요. 미라이 공업 본사는 이 지방인 나고야 근처에 있었고요. 전국에 삼십여 개 공장을 두고 있는 전기 설비 제조업체였습니다. 자, 그 사람 얘기를 좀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어차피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아무나 맡겨도 잘해. 직원을 믿고 맡기면 성과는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돼 있어. 이 사장의 경영 원칙은 이랬습니다. 무조건 정직원으로만 고용한다. 임시직 없어요. 계약직 없어요. 무조건 정직으로 고용한다. 그 다음에 영업 할당량 부과를 금지한다. 얼마를 팔아야 해. 임원 이상은 일 년에 매출 얼마를 올려야 해 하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외 근무, 뭐 잔업을 한다든지 휴일 근무를 한다든지 이런 걸 원칙적으로 금지했습니다. 이게 벌써 몇십 년 전 이게 이야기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대부분 그렇죠. 몇십 년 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업무 방식을 지시하는 것을 금지한다. 이렇게 해야 해, 이렇게 해야 해 하는 그런 방식을 금지한다. 직원이 제품에 대한 개선사항이나 제안서를 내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오천 엔을 지급한다. 채택되면 최고 삼십만 원 지급한다. 그래서 미라이 공업사의 제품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특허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전 직원은 오 년에 한 번씩 회사 부담으로 해외여행을 간다. 연간 휴가는 백사십 일로 한다. 지금 생각해보면 연간 휴일 얼마입니까? 토, 일 하면 오십이씩 한다 해도 백사죠. 거기다가 뭐 공휴일 연차하면 뭐 백사십 일 거의 근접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때 벌써, 이때 벌써 이 양반은 연간 휴, 이 휴가일을 백사십 일로 정해 놓은 거예요. 자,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미리 이십 년, 삼십 년 뒤를 내다보고 그때부터 이미 실행을 한 거예요. 그만큼 높은 데서 쳐다보고 세상이 이렇게 변할 거다 하는 걸 알았던 거죠. 육아휴직은 삼 년간 쓸 수 있다. 아이가 생길 때마다 몇 번이든 신청 가능하다. 직원의 정년은 칠십 살로 한다. 육십 살에 받던 급여를 퇴직할 때까지 지급한다. 나이 들었다고 월급을 깎지 않는다.
근데 이 회사 직원들의 평균 연봉이 얼마쯤 되는지 아십니까? 육천만 원. 육천만 원. 그러니까 육백만 엔 정도 되는 거예요. 정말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왜 지금 생각해보면 거의 한 팔, 칠, 팔십 퍼센트는 웬만한 회사는 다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벌써 삼십 년 전에 이걸 계획하고 이런 안목을 가지고 이걸 실행했다고 하는 거, 이건 대단한 일 아닙니까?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이야. 직원은 기계가 아니라 인간이야. 어떤 기업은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라며 월급을 깎아. 그리고 많이 부려먹어. 그러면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할까? 택도 없는 소리지. 회사가 힘들수록 사원을 기쁘게 해야 해. 그래야 발전하는 거야. 왜냐? 사람들은, 직원들은 인간이니까. 인간이니까. 인간은 즐거울 때 더 열심히 일하거든. 사원들에게 월급 많이 주고 능력 차별하지 말자. 이게 내 철학이야. 참 재미있는 사장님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사람은 저 높은 곳에 올라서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보면서 미래까지 바라보면서 회사를 경영했던 거예요. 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게 있었죠. 뭐 노동개혁 그래가면서 임금 피크제니 뭐니 한다고 뭐 그런 논란도 있고 했습니다만은, 젊은 사람을 뽑아서 쓰다가 월급 조금 되면 잘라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다 기업들이 사람을 쉽게 뽑았다가 쉽게 잘랐다가 그러, 그렇게 사용하겠다는 그런 취지인 거지요. 근데 제가 볼 때 그거는 같이 망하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사람을 사람으로 대해야지. 그래야 개인도 흥하고 회사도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다가 버리는 부품점으로 대하면 이건 둘 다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까 잘 읽어줬죠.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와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이건 더 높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어서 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인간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지피에스는 꿈도 꾸지 못하는 앞만 보는 그런 생각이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지피에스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바라보면서 온 우주의 미래까지 바라보면서 정하는, 가지는 그런 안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구약성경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너희는 오직 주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하면서 마르고 닳도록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니까. 내 생각의 높이는 너희 생각의 높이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땅에 있는 사람은 건물 저쪽 편에 있는 이 지척의 상황도 알지 못하잖아요. 빌딩 옥상 위에 있는 사람은 양쪽 사정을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생각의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다 내비게이션은 그보다 더해서 손바닥 들여다보듯이 도로 사정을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생각하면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 땅속, 물속 깊은 곳까지 살피시는 분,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인데 그런 하나님은 얼마나 더 지혜로우시겠습니까? 그냥 지피에스로 높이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까지 꿰뚫어 보시는 분이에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미리 알고 계시는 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은 일 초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미래까지 내다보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니 내 생각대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하죠.
아무쪼록 여러분은 교만하게 나 잘났다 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기를 바라고요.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모자랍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기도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